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장 말씀입니다. 잠언 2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오늘은 잠언 2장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 뒤에 서는 사업 하나님 뒤에 서는 사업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지만 사업이라고 이름은 붙였지만 하나님 뒤에 서는 인생, 하나님 뒤에 서는 직장, 뭐 이렇게 이름을 붙여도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잠언 2장의 말씀은 우리가 잘다시피 지혜를 많이 경험한 아버지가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과 또 딸에게 권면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가 살아본 인생의 경험 속에서 인생을 한해두해 어느새 노년에 이르기까지 살아보니까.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반드시 이거는 전해 줘야겠다라고 여긴 말씀이 바로 잠언의 말씀이지요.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함께 보는 잠언 2장은 지혜와 명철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가운데도 자녀를 두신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은 자녀에게 혹시 지혜를 알려 주고 계십니까? 명철을 알려 주고 계십니까? 근데 오늘 성경은 믿음의 아비랑 믿음의 어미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전해 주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유익이 무엇인지를 계속 기록하고 있지요. 아버지는 자녀에게 가장 먼저 권면하는 내용은 말씀의 귀를 기울여서 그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아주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듣는다고 해서 진짜 우리가 듣는 것은 아니죠. 육체의 귀를 기울여서 말씀은 듣지만 그것이 단순히 육체의 귀만을 의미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육체로 대변되는 영혼의 귀를 그렇게 하나님께 기울일 때만이 우리가 비로소 지혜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귀를 쫑긋 세워서 영혼의 귀를 활짝 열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기울이지 않으면 들리지 않는 법이에요. 외국에 나가면 모르는 외국어가 우리 귀에 많이 들려오지요. 그런데 그들의 이야기가 내 귀에 배경음이 될 뿐, 우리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아는 만큼 들리고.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기 때문이죠. 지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귀 기울이고 마음을 쓰는 것만큼 지혜가 들리고 지혜가 보이는 법이에요. 신앙이 무엇일까요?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고 뭐 고상한 신학을 배우고 그것을 쫙 설명해 줄수 있고 뭐 이것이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신앙이란. 절대자를 향한 절대 의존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절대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면 그분을 향해서 나의 모든 것을 의존해서 그분에게 기울어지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다는 것은 바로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존재의 모든 기울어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요구하시고 있어요. 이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귀로만 대충 듣지 말고 존재를 기울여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믿음의 아비가 자녀에게도 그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아이를 첫 아이를 낳고 아이가 얼마나 이쁜지 정말 너무 귀엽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일을 마치고 집에 가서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였는데 집에 가서 아이를 보고 그리고 이제 저녁에 같이 이제 셋이서 같이 잠을 잡니다. 그런데 새벽에 아기가 조금이라도 뒤척이면 아내는 바로바로 바로 일어나는데 저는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좀 마음이 많이 서운했어요. 개인적으로 제 자신에게. 저도 꽤 아이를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아이가 뒤척거리는 그 소리, 아이가 칭얼거리는 그 소리를 왜 나는 듣지 못할까? 라고 하는 마음이 좀 마음에 여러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순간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어요. 10달 배 아파 낳은 아기, 그래서 사실은 아내에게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인 그 아기가 움직일 때마다 아내는 그 존재의 모든 것이 이미 그 아기와 하나였었기 때문에 아기가 움직이는 모든 것을 그냥 바로 다 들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존재를 기울여 듣고 존재를 기울여 볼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볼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잠원에서 가장 첫 번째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권면하고 있어요 말씀을 귀 기울여서 존재를 기울여서 들으라고 말이죠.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지혜를 간직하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과 딸에게 지혜와 계명을 잘 받았으면 그것을 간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전해준 지혜를 받은 그 지혜를 그냥 아무렇게나 놓지 말고 잘 간직해 놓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는 이미 아주 많은 말씀과 권면을 지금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듣게 되겠죠 그런데 그 수많은 설교와 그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말씀들이 마치 흐르는 강물 위에 떠 있는 낙엽처럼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지나서 다 떠내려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마치 헬스클럽에서 러닝머신 위에서 한 시간 동안 열심히 달렸는데. 계기판는뭐 10kg 이렇게 찍혔지만 나는 그냥 그 헬스장 그 제자리에 있는 듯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그렇게 제자리 걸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왜일까요? 그것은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그 말씀을 받기는 받았지만 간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비는 자녀들에게 들은 말씀을 잘 간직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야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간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귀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떠내려가지 않도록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그렇다면 마음에 어떻게 새겨야 할까요? 그것은 몸으로 그 말씀을 수십 번, 수백 번 삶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되고 새겨진 그 말씀이 내가 간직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119 소방 대원들이 불이 났을 때 그들은 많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렇죠? 몸에 익은 몸에 이미 새겨진 그래서 마음에 새겨진 그 내용을 따라서 그렇게 삶이 움직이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야 하고 우리가 그잘 간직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몸으로 그 말씀을 수십 번 수백 번 살아내야 하는 것이에요 운동선수도 축구선수든 야구선수든 자기가 무엇인가 홈런을 치거나 골대에 어, 공을 넣기 위해선 수없이 많은 연습을 합니다 공을 차고 방망이로 휘둘러서 마침내 눈을 감고도 이쯤 되면 내가 차면 들어간다고 라 하는 것을 몸이 알므로 말미암아 마음에 새겨지고 마음에 새겨졌기에 어느 누구도 빼앗아 갈수 없도록 간직된 것이지요 그래서 들은 말씀을 몸으로 살 때만이 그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말씀을 간직하기에 좋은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실은 기독 사업가가 되어서 세상 한복판에서 들은 말씀대로 몸으로 살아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내가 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 그래서 내가 몸으로 살아내는 그 말씀이 나의 사업의 현장에서 보여지는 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기독 사업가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구하면 굶지 않는다. 하나님을 따라가면 가난해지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짜 몸으로 살아낼 때, 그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간증처럼 구현되는 것들을 봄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나의 영혼에 깊이 새겨지는 말씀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면 돈을 못 번다고 말하는 이 세상에서 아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업을 하는 이들에게도 복을 주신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몸으로 살아낼 때그 사업가에게 하나님이 그 복을 보여주시고 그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기독 사업가의 삶이 그토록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믿음의 아비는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할 수 있도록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살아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아버지는 권면을 합니다. 지혜가 필요하고 명철이 필요한데 그것을 마치 은을 구하듯 감춰진 보배를 찾아내듯 그렇게 찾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돈을 벌듯 그 열심으로 지혜를 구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돈을 벌려는 욕망이 얼마나 대단하면 그 열망으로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것을 비유합니다. 돈을 벌려고 하는 그 욕망, 이 땅의 욕망이 사실은 정확히 뒤집으면 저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욕망과 같다는 거예요. 외형상으로 그래서 돈을 벌려는 욕망만큼, 은을 구하려고 하는 욕망만큼, 감추어진 보배를 찾으려고 하는 그 욕망으로 방향을 바꿔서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라고 말합니다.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듯 사업의 존폐가 오늘 만나는 나에게 돈을 대줄 수 있는 그 사람에게 돈을 구하듯 그러한 마음으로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찾아서 거기에 우리의 인생을 묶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찾은 지혜와 명철이 은이든 금이든 보화든 돈이든 사업이든 그 모든 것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를 하늘의 명철을 여러분 돈을 구하듯 돈을 벌듯 그렇게 구하십시오. 그럴 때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사업을 온전히 경영할 수 있는 제대로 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미혹이 무엇인가요? 무엇에 홀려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거예요. 온당치 못한 것, 그럴 만한 것이 아닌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그것에 내 존재가 묶이게 된 것이 바로 미혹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묶여져야 할 마음의 줄을 풀어서 다른 것에 영혼을 비끌어 맸 것이 바로 미혹이지요. 우리의 사업을 어디에 비끌어 매어야 하겠습니까? 재력, 실력, 인맥 이런 거에 우리의 사업을 묶어야 할까요? 그것이 아니라 그런 돈 눈에 보이는 돈에 나의 사업을 묶으면 튼튼하겠다라고 여기는 그런 열망으로. 하나님의 지혜에 우리의 사업을 묶어야 한다는 거예요. 돈을 벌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가장 먼저 하나님께 우리의 사업을 묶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육체의 생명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은 영혼에 있다. 영혼의 생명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에게 있다. 우리가 함께 부른 선한 능력이라고 하는 그 보네퍼 목사님이 만드신 그 노래를 짓고 보네퍼 목사님 다음에 1945년 5년 6월에 돌아가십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한 5개월 전쯤 이쯤 전에 돌아가세요 근데 그때 그분이 순교를 당하실 때 교수형을 당하는데 그때 교수형 형틀로 가면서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이런 문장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이다 그러나 생명의 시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비록 육체의 생명은 끝나지만 나는 그것으로 나의 영혼의 생명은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영혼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기에 비로소 나의 새로운 생명이 시작된다고 그 육체의 죽음 앞에서 이 이야기를 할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사업의 생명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에요 이것을 아는 사람만이 이 시대에 뒤에 서지 않고 어떤 사건에 뒤에 서지 않고 어떤 사람의 뒤에 서지 않는 것입니다 살아가면 누구나 감당하지 못할 사건도 만나고 감당하지 못할 시대도 만나고 감당하기 너무 버거운 사람도 만납니다 보네포 목사님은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시대를 만났죠. 그리고 감옥이라고 하는 그런 사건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히틀러라고 하는 독재자의 사람을 만났죠. 그러나 보네포 목사님은 그 시대 뒤에 서지 않았고 그 사건 뒤에 서지 않았고 그 사람 뒤에 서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들 뒤에는 생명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네포 목사님은 하나님 뒤에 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이 비로소 오늘부터 시작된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사업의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우리의 사업을 어디에 세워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뒤에 세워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뒤에 세우기 위해 우리가 수요일 11시 15분 이 시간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곡조 달린 기도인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가 이 사연 많고 사건 많은 이 시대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모든 인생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경영하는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이 이끌어가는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의 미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뒤에 우리 모두가 서게 될 때에 우리가 비로소 영원한 생명을 붙잡고 시대에 흔들리지 않고 사건에 흔들리지 않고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에 흔들리지 않고 이땅 가운데서 참다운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실 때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늘 언제나 당신이 앞장서시면서 당신 뒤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이 바로 우리의 자리예요. 우리의 영혼의 자리이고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사업의 길을 먼저 걸어가시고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사건과 사람들의 사이를 먼저 지나가셔서 그 뒤를 우리로 하여금 따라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청교도들이 했던 말 중에 제가 좋아하는 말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손자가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믿음의 사람이면 자연스럽게 그 자녀가 그냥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게 아닙니다. 재벌 이세는 시간이 지나면 재벌이 되지만 신앙의 이세는 그냥 있다고 해서 좋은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 예외 없이 모든 이들은 바로 하나님 뒤에 바로 자기의 자리를 찾아서 하나님 뒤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미나 아비의 신앙을 빌어서 목회자의 자녀니까 아버지의 신앙을 빌어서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뒤에. 바짝 붙어서 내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 뒤에 서 계십니까? 지금 맡겨된 어떤 복잡한 사건 그거 뒤에 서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곳엔 생명이 없습니다. 사건 뒤에 서지 마시고 사람 뒤에 서지 마시고 어떤 시대나 이 세상 뒤에 서지 마시고 하나님 뒤에 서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뒤에 바짝부터 따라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잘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뒤에 서는 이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에베네셀로 늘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한번 그러게 마지막인 이 인생 속에서 후회 없는 인생과 후회 없는 사업을 해나가시는 모든 대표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